공자의 명언으로 배우는 갈등 해결과 평화의 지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공자의 명언을 통해 국가적 갈등 상황에서 필요한 지혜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은 고대의 것이지만 현대에도 놀라울 정도로 실용적이고 깊은 교훈을 줍니다. 다섯 가지 명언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화합과 조화의 중요성. 군자는 화합하되 같지 않고 소인은 같으나 화합하지 않는다. 해석 군자는 서로 다른 의견과 관점을 인정하며 조화를 이루지만 소인은 억지로 같아지려 하면서도 진정한 화합을 이루지 못합니다. 현대적 적용 갈등 상황에서는 다양한 목소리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가 간 협상에서도 일방적인 합의보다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례 유럽연합 이유는 다양한 국가의 문화와 이익을 조화롭게 조율하며 협력 모델을 만들어낸 좋은 예입니다. 이. 상대방에 대한 배려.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마라. 해석 자신이 싫어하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말라는 황금률입니다. 현대적 적용 갈등 상황에서 억지로 상대방에게 불리한 조건을 강요하는 것은 더 큰 반발을 부를 뿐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정한 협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실천 팁 협상 테이블에서는 내가 상대방이라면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보세요. 이것이 신뢰를 쌓는 첫걸음이 됩니다. 삼. 평화를 위한 리더십. 자신을 닦아 백성을 평안하게 한다. 해석 지도자가 자신의 도덕적 자질을 함양해야 백성들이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현대적 적용 국가 지도자들은 먼저 자신의 도덕성과 책임감을 점검해야 합니다. 도덕적 리더십은 단순히 법과 제도를 넘어 국민에게 희망과 신뢰를 심어줍니다. 사례 넬슨 만델라는 분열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도덕적 리더십을 발휘해 국가를 통합한 인물입니다. 사. 장기적인 안목의 필요성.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 큰 계획이 어지러워진다. 해석 사소한 감정이나 이익에 매달리면 큰 목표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현대적 적용 단기적인 이익에 집착하지 않고 장기적인 평화와 번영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이는 국가 간 협약이나 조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례 독일과 프랑스는 과거의 적대감을 넘어 유럽연합 설립을 통해 장기적인 번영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 교육과 대화의 힘.
백성은 인도할 수는 있지만 억지로 알게 할 수는 없다. 해석 진정한 변화는 강압이 아니라 교육과 자발적인 깨달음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현대적 적용 갈등 해결은 대화와 교육을 통해 상호 이해를 높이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강압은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지속 가능한 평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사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남북한 간의 문화교류와 대화가 강조되고 있는 점을 떠올려 보세요. 결론 공자의 지혜를 실천으로. 이 다섯 가지 명언은 모두 갈등 상황에서 화합, 배려, 리더십, 장기적 관점, 그리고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을 우리의 삶과 사회에 적용한다면 더 평화롭고 협력적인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누군가를 배척하고 적으로 돌리는 것은 좋지 않으며 큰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보세요. 공자의 지혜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가치를 발휘합니다. 감사합니다.